친구들 안녕? 내가 사랑한 공주 이야기. 공주의 세계문화유산 두 번째 편. 송산리 고분군 시작해볼게. 송산리 고분군의 원형 회전교차로를 바라보면서 천천히 시선을 오른쪽으로 이동시켜보면 멋진 비석도 세워져 있고 웅진백제 역사관이 보일 거야. 이제 웅진백제 역사관 입구로 들어가 볼까?
웅진백제 역사관에서는 왕도 웅진에 대한 내용과 무령왕이 외쳤던 갱이강국의 내용, 그리고 웅진천도 후 다시 강국으로 발전해가는 백제의 역사를 알 수 있지. 좋은 내용들이 많으니까 천천히 둘러보길 바래. 그리고 밖으로 나오면 송산리 고분군 가는 길이 보일 거야. 웅진 백제 역사를 살펴보았으니 무령왕릉 내부도 한번 봐야겠지? 얼른 가자.
가는 길에 사진도 찍으면서 계절과 풍경을 함께 느껴봐. 코로나십구로 많은 관광지가 무료 개방을 하고 있지? 송산리 고분군도 임시 무료인데 확인해보고 가길 바래. 입구의 넓은 고분군 쉼터에 잠시 앉아서 경치도 구경하다 가자. 자, 이제 송산리 고분군 전시관으로 들어가 볼까?
송산리 고분군에서는 삼국시대 백제의 벽돌 무덤과 굴식 돌방 무덤의 형태를 볼 수 있어. 송산리 고분군이 몇 개의 무덤으로 되어 있는지 아니? 일곱 개. 그 중에 칠 호분이 무령왕릉이야. 일에서 오 호분은 돌방 무덤, 육에서 칠 호분은 벽돌 무덤의 형태야. 특히 육 호분은 천정은 아치이고 사신도가 발견되었다는 특징이 있고, 칠 호분이 무령왕릉도 육 호분과 같이 중국 남조의 영향을 받은 벽돌 무덤 형태지.
그리고 잠깐! 송산리 고분군에서 천구백칠십일 년, 언제라고? 천구백칠십일 년에 발견된 무령왕릉만이 무덤의 주인을 알 수 있는 유일한 무덤이야. 무령왕릉만 출토 당시 누구의 무덤이라고 쓰여있는 지석이 발견되었거든. 그래서 그 지석 또한 그런 중요한 사실을 담고 있으니까 국보로 지정되었지. 무령왕릉에 가면 왕릉 내부를 복원해서 오픈해 놓은 공간이 나오는데 그걸 보면 많은 유, 유물들이 어디에 위치해 있고 어떻게 발견되었는지 한눈에 알 수 있어. 무령왕릉에서 진묘수, 환두대도, 무령왕 발받침, 무령왕비 베개 등 다양한 유물이 발견되었지. 그리고 무령왕릉에서는 금관을 비롯해 금팔찌, 금귀고리 등 귀중한 유물들이 많이 출토되었어. 화려한 문양의 왕과 왕비의 금제간식도 여기서 출토된 거야.
밖으로 나와서 송산리 고분군의 모습을 직접 둘러보자. 진묘수가 새겨진 길바닥에 누워서 사진도 찍어봤어.
실제 왕릉 안을 볼 수는 없지만 왕릉 앞에서 균형 촬영 어때? 왕릉이 웅장하고 멋지지? 하늘이 맑은 송산리 고분군 참 예쁘다.
이렇게 송산리 고분군도 간단하게 살펴봤어. 다음엔 마지막으로 세 번째 공주 세계문화유산인 마곡사로 떠나볼 거니까 기대해도 좋아. 다음에 다시 만나. 안녕.